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문 방송 난 알아요 난선생 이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오늘도 제가 주말에 지금 오후 세 시쯤 되는데 잠깐 짬이 돼서 지금 영상을 촬영해서 브이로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품종은, 네, 저도 오랜만에 보는 친구네요. 이 친구는 최근엔 잘 안 나오는 품종인데 저희도 지금 딱 하나 펴 있네요. 다이모 안드로 스템포펠라라는 그런 특별한 속입니다. 그죠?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예전에 한 십여 년 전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 좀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향은 없지만 꽃이 굉장히 오래가고 핑크색에 아주 예쁘장하게, 꽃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크기고요. 잎을 봐갖고는 전혀 이런 꽃이 안 생길 것 같은 그런 잎이죠. 이렇게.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맥시라리아 소프로노티스라는 품종입니다. 소형종이죠. 맥시라리아 중에서 소프로노티스라는 소형종이고요. 핑크색의 꽃이 정말 이쁘게 생겼죠. 근데 이게 직접, 여기 약간 어두운데요. 직접 보면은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반짝반짝 그런 빛이 나는 친구고요. 향은 없어요. 그리고 막시라리아도 종류가 백여 종이 넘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친구는 벌버필름이죠. 벌버필름인데, 아, 꽃은 독특하게 생겼어요. 잎도, 잎은 약간 일반 온시같이 그렇게 생겼죠. 벌버필름 에키노라비움이라는 품종인데요. 이거는 가정에서 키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면 특징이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는데 냄새가, 오우, 제가 잠깐 손을 댔는데도 벌써 손이 오징어 썩은 내가 나네요. <laughs> 그냥 이런 감상하는 용이지, 가정에서 키우면, 좁은 공간에서 키우면 그 냄새 때문에 집에서 있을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또 이것도 막시라리아죠. 막시라리아 중에서 <clears throat> 막시 원종인데요. 루펜 센스라는 그런 품종이고, 이 친구는 향이 있습니다. 아주 향이 강하지 않고 약간의 미향을 갖고 있는 그런 친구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최근에 이제 파표가 저희가 꽃이 많이 피고 있어서 제가 몇 개 소개시켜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저희 보시면 저희 나나 할아버지께서 예전에부터 모아서 저희가 파표가 농장에 상당히 많습니다. 한 만 분이 넘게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농원을 갑작스럽게 움직이느라고 라벨이 사라져서 지금 혈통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이쪽은 다 이제 주로 컴플렉스 타입들이에요. 컴플렉스 타입은 파표 중에서 교잡을 굉장히 많이 해서 음, 다양한 품종이 나오는데 꽃이 굉장히 크고 대륜들이죠. 지금 보시는 이 친구도 보면은 어느 정도 크기냐면 제 주먹하고 비교해 보면 네, 굉장히 크죠. 파표의 멋은 향은 없지만 음, 좀 당당한 그런 멋이 있는 것 같아요. 남성스러운 느낌이 그런 느낌들이 있고요. 요 친구는 눈이 땡그래서 안에 마치 외계인이 숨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안에서 살짝 얼굴이 있는, <laughs> 얼굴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그죠? 빼꼼히 저를 쳐다보는 우주선을 타서 가운데 조종석에 외계인이 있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파피필름 스피세라늄이라는 품종이고요. 위에서 봐도 이렇게 우주선 같아요. 날개처럼 아주 독특한 꽃받침을 갖고 있는 품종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저희들이 끊임없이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직원들도 저희도 그렇고, 어떻게 하면 가정에서 난을 쉽게 키울 수 있을까? 근데 주로 제가 이제 테스트해 보면 <clears throat> 여태까지 방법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수태로 키우든, 요건 지금 제가 지금 계속 테스트 중인, 보통은 이제 하이드볼 같은 거는 세라믹 볼인데 요건 저희가 그 게르마늄 볼로 만들었는데 지금 뿌리 상태가 굉장히 현재까지 좋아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컨테이너 있죠. 이렇게 빈 통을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놓고 키우는 게 가정에서는 가장 쉽다. 그래서 이것도, 이거는 다른 회사 제품인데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여기 보면 안에 이게 종이 같은 건데요. 기름 종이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잡아주고요. 지금 안에는 물로만 해서 수경으로 지금 제가 테스트한 지가 한 달 정도 되는데 아직까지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은 저희 우리 신 팀장님이 본인 나름대로 테스트해 보라 했더니 이렇게 스티로폴 솜이죠. 솜에다가 호접을, 어린 호접을, 어린 호접이 아니라 원래 품종이 작은 거예요. 아주 조그매요. 잎이 제 엄지만 하죠. 근데 벌써 꽃이 이렇게 달려, 이쁘게 꽃이 달렸어요. 싱잉 예른 아키아라고 아주 초미니종입니다. 그래서 아주 연 보라의 꽃이 피는 그런 품종인데, 이렇게 하나는 항아리에다 하나는 파스통에다 넣어놓고 물을 채워서 키우고 있으면서 좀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쪽으로는 음, 시중에서 요거는 그냥 아이비나 스킨 같은 거 꽂아서 키우게 돼서 나와 있는 건데, 저희가 갖고 와서 난에다 한번 꽂아 본 거예요. 특히 덴드로 계통에다가 이렇게 위에는 솜으로 이것도 고정을 시키고 아래쪽에다 뿌리를 두고 안쪽에다가 이렇게 물을 담아서 잘 클 수 있는지. 그래서 이거는 난을 어, 좀 더 대중화시키기 위해서는 일반인, 그 다음에 어, 젊은 층, 어린 아이들이 이뻐서 쉽게 접하고 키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테스트 하는 거죠, 계속해서. 그리고 제가 오늘은 저쪽 연못 쪽에 뭔가 좀 펴 있어서 좀 보여드리려고요. 가다 보니까 또 지나치려고 했더니 이쪽에 또 예쁜 게 펴 있네요. 얘는 카틀리아 차이렌 뉴시티 같아요. 향이 굉장히 강하고 작년에 요때쯤 제가 한번 소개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필 때 노란색하고 빨간색 물감을 막 이렇게 휘어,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휘저어서 놔둔 색처럼 피는데 어느 날 보면 이렇게 붉은색의 꽃이 피는 그런 독특한 대형 카틀리아입니다. 여기도 카틀리아가 하나 피어 있네요. 이건 제가 나무에다가 이렇게 해서 네, 붙여서 현재 키우고 있고요. 제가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제가 따로 키우는 저의 보물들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또 가는 도중에 또 저를 유혹하는 <laughs> 환타지아죠. 환타지 꽤 오래됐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고 화분에 심어서 연못에서 이렇게 키우는데 꽃이 오, 어마어마하게 달렸네요. 이게 환타지의 매력인 것 같아요. 이게 저희 황조롱이 있잖아요. 그 무늬종 거의 그거랑 거의 같은 품종인데 무늬종이라서 이것도 예전에 많이 나왔다가 최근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몇 개 얻어갖고 키웠는데 이렇게 벌써 커서, 우와, 그죠? 얘만 봐도 배가 부르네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그냥 또 지나칠 수 없어서 우리 거북선 일 호한테 인사하고, 거북선 일 호 안녕. 오늘도 너는 일광욕을 즐기고 있구나. 그리고 이쪽에, 하, 지금 제가 여기 <laughs> 오기만 하면 이렇게 밥 달라고 난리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 밥을 주고, 자, 밥 줄게. 저를 먹겠다고 막, 그죠? 제가 하루에 보통 때 두 번도 주고 보통 한 번 정도 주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늦게 줬더니 이 친구들이 그냥 배고프다고 막 난리들이네요. 그죠? <laughs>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네요, 저도. 그리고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보물들, 과연 난 선생은 어떤 거를 좋아하고 어떤 걸 보물로 뒀을까요? 가다 보니까 또 있네. 아, 이거 빨리 가야 되는데 Japanese Beauty가 펴서 또 저보고 쳐다봐 달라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어 있네요. 여기 아스커센트럼도 피어 있고, 그죠? 우리 이원 노도사도 피어 있고, 아, 요것도 되게 예쁘죠. 이원 노도사에서 선발한 것 중에 지금 보시면 진짜 검붉은색이 있죠. 이렇게. 그때 보여드릴 때는 밤 야간에 보여드려서 제대로 색을 못 봤는데 오늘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어, 색이 정말 진하고 안에 노랗게 들어가서 매력적인 품종에서 이 친구도 제가 조직 배양을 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단 지금 하면 저한테 도착하려면 오 년, 최소한 오 년 정도 걸리겠네요. 그러고 가다 보니까 또, 또 저를 유혹하는 곳이 또 있어요. 여기는 King of Taiwan 대륜이죠. 또 대륜은 역시 대륜의 맛이 있어요. 겨울에 필 때는. 대신 이제 남학생들은 집이 너무 좁은, 좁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큰 아이들은 키우기 부담스럽지만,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정말 멋진 꽃과 자태로 선물을 주는 친구고, 좋은 점이 여기도 꽃 여기도 꽃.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크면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꽃이 있는데 여기 보면 또 꽃이 몽우리가 대기하고 있고, 저쪽 안쪽에 여기 또 대기하고 있죠. 다 꽃을 다 봤나 아쉽네 그러면 여기 보면 또 이쪽에 꽃잎이 있어서 또 이쪽에 또 나오고 있죠. 여기도 보니까 새 송이가 달리려고 준비하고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꽃이 피면 근 두 달 동안 충분히 꽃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건 꼭 대륜이 아니고요. 중형종이라도 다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쪽 안쪽에도 꽃들이 많이 펴 있는데 오늘은 통과하고, 지금 저희 농원에는요, 그 다음 내년도를 위해서 상당히 많은 품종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거의 이백여 품종이 와서 저희가 매일같이 분갈이를 하고 있고 뿌리를 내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부터 대충 보여드리면, 이쪽은 저희들 좋아했던 파리시죠. 파리시. 파리싱의 페탈로이드, 세미엘바, 그 다음에 드디어 그 스리라벨로라고 오리지널 조직배양한 건데 스리라벨로라고 어, 점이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식스아이라는 표현도 하죠. 눈이 여섯 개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그 품종부터 시작을 해서 아, 다 다양한 워크리아나, 그 다음에 호접난, 이렇게 호접난 원종, 그 다음에 아, 이건 치아오 썸머러브도 이제 저희가 조금씩 조금 선보이려고, 워낙 좋았던 품종들에서 인기 많았던 품종들은 저희가 다시 갖고 이렇게 들여와서, 향이 되게 좋은 품종이에요. 들어와서 저희가 어, 지금 안착을 시키고 있습니다. 뿌리도 내리고 어, 받으시는 분들이 잘 키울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이렇게 싹 기다리고, 저쪽부터 저기 멀리부터 이쪽까지 전부 다 대형종, 대륜 카틀리아, 소륜, 중형, 그다음에 아주, 아주 다양한 색들의 카틀리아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내년 봄에 꼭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 이쪽은 이쪽부터 저쪽부터 이쪽 다이는 전부 다 워크리아나, 노빌리어 그런 종류들입니다. 이것들도 다 조만간 봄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종류들이죠.
그리고 요렇게 같은 라벨인데 이렇게 핑크색이 있는 친구들은 안 파는 거. 왜 안 파냐? <laughs> 비싸서 안 팔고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테스트 같이 재배를 하면서 이 안에 식재나 비료나 다양하게 해서 어떻게 했을 때 좋을 거냐고 판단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연구를. 그래서 저희 직원들하고 같이 테스트해서 안 파는 건데, 대부분들은 <laughs> 여기 이렇게 라벨이 이렇게 빔에 붙어 있으면 되게 좋은 건지 알고 그래서 안 파는지 알지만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저의 보물들은 과연 저의 보물이 무엇일까요? 하면 저의 보물들은 이쪽부터 저쪽까지 쭉 다 있어요. 네, 여기에서 당연히 어, 비싼 것들도 있죠. 원종의 가치가 있고 육종 가치가 있어서 비싼 것도 있지만 다 그러진 않아요. 일반 시중에서 흔하게 있는 품종들이지만 이 품종도 어, 제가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지만 예전에 구했는데 이뻐서 그냥 원예종인데 그냥 제가 음, 취미로 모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쪽에 있는 이런 난들은요, 다 비싼 애들이 아닙니다. 다 그냥 시중에 있든 원예종이든 교배종이든 제가 하나씩 모아서 제가 좋아서 키우는 그런 품종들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는 보면은 앙그레컴, 그쵸? 마그네리엔이라 그래서 앙그레컴 중에서 꽃이 하얗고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향이 굉장히 좋은 품종이죠. 여기는 이제 노빌리어 블라이언트도 있고요. 음, 이제 카틀리아 이렇게 비올레시아도 있고요. 일반 품종도 많이 있어요. 그냥 저도 계속해서 이건 다 이제 워크리아나 종류들이고, 요거는 브라질리언 젤, 그 다음에 이쪽엔 뭘까요? 렐리아 스펙타빌레, 그 다음에 비올레시아, 세루리아, 스페시오숨, 그 다음에 일반적인 라라송도 있고 육기도 있고. <laughs> 저도 제가 따로 키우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꼭 비싸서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 모으는 재미로 키우는 겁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친구들은 제가 그 무늬종을 따로 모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카틀리아 무늬가 이렇게, 카틀리아가 다른 품종에 비해서 무늬가 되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무늬종들, 여기도 무늬 하나 있고, 저쪽에 안쪽에 보면 여기도 무늬가 있고, 그리고 저쪽에 안쪽에 여기 이 친구, 여기 잘 안 보이네요. 저 친구는 제가 특별히 아끼는 품종입니다. 소위 말하는 워크리아나 중에서 정말 잘생겨서 돈으로는 값어치를 따지기 어려운 그런 거죠. 근데 이거는 저한테는 되게 좋지만 일반 분들이 이런 거를 굳이 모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제가 육종용으로 <clears throat> 파는 거기 때문에 어, 대부분은 아주 A급하고 중상급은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고요. 최근 들어서 워크리아나를 재테크 쪽으로 많이들 키우고 계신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떤 게 올바른 재테크고, 이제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리고 어, 자칫 잘못하면은 거기에 재테크 한답시고 하다가 돈을 투자해서 어, 돈 재테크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어, 건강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속상해서 죽어서, 아니면 가격이 떨어져서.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아주 냉철하고 신랄하게 한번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 아, 이게 오늘 다 말씀 못 드리지만 그 이유는 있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너무 돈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 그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저희 나할아버지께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제가 와서 살짝 찍으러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워클리아나, 이거 티포, 이런 친구들은 이 정말 이뻐요. 이쁜데 어, 너무 비싸지 않고 그냥 즐길 수 있는 워클리아들을 저희가 이렇게 티포, 세미엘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나할아버지는 어떤 거를 사, 도구를 사용하나 볼까요? 항시 보시면 이렇게 도치람프, 그 다음에 식물을 혹시 잘 안 빠진 애들 있으면 이렇게 고무망치, 그리고 아래쪽에는 마감프 K, 여기는 오스모커트 분분가리 하면서 이렇게 쏙쏙 직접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지금 오셔갖고 제 자리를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렇게 작업을 하러 가시는 우리 난 할아버지. 평생 진짜 난만 보고 살아오신 저희 난 할아버지는 제가 또 따로 별도로 우리 난 할아버지의 아, 난에 대한 생각, 그 다음에 어떤 가치관, 그리고 어, 난 업, 뭐 대한민국의 난업계가 어떻게 가면 좋겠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인터뷰에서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오늘의 제 브이로그의 결론은 일단은 그런 거죠. 저도 난을 좋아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좋은 난을 모으지만 비싼 게 좋다 싼 게 좋다 해서 모으진 않고 그냥 품종이 좋으면 하나씩 하나씩 그냥 어, 특이한 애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아주 고가의 난들을 모으는 이유는 더 좋은 품종을 만들기 위해서 육종을 하기 위해서 품종을 모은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내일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도 어, 내일 난 팔아요가 방송을 할 거예요. 근데 어, 배송은 저희는 영하 삼 도 넘어가면 절대로 배송을 안 합니다. 핫팩을 쓰긴 하지만 배송을 안 합니다. 혹시라도 위험할 수 있어서. 그래서 주문하신 이후에도 너무 추우면 아, 여기는 배송 안 하는구나 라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난쌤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